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민국의 멋진 여성 댄서 아이키입니다. 보통 춤 지도를 할 때 여기서 주로 하고 있고요. SNS 촬영 같은 경우도 여기 활용해서 많이 하고 있어요. 춤을 출 때 편안한 복장을 선호하기는 하는데 너무 이렇게 추리해 보이는 옷은 잘 안 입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어느 정도 갖춰 입었다라는 느낌은 들고 싶고 또 멋을 내고 싶어서 이거는 자라 제품인데요. 베스트 형식으로 이렇게 크롭으로 된 제품을 한번 입어봤고요. 바지는 구찌 제품인데 카고 느낌이어서 활동적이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신발은 조던 11 제품이고요. 제 시그니처 컬러인 레드를 포인트로 같이 넣고 싶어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근데 머리가 너무 튀다 보니까 옷을 또 너무 현란하게 입으니까 너무 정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튀는 헤어스타일을 받쳐줄 수 있는 깔끔한 룩을 좀 선호하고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꿈이 계속 댄서였고 춤추는 순간이 제일 행복해서 꿈이 변한 적이 없어요. 중간에 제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그때 잠깐 꿈 자체를 잠시 접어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좀 안정적인 개인적인 삶에 딱 들어왔을 때 아, 내 꿈을 다시 펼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 활동을 늦게 시작을 한 것 같아요. 최근에 제일 좋았던 게 비하고 콜라보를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제가 어릴 때부터 너무 레전드셨잖아요. 근데 제가 그분 옆에서 같이 춤을 추고 있는 그 순간이 너무 꿈 같은 거예요. 그때 아, 나 성공했구나. 뭔가 아이키라는 그냥 사람으로 봤을 때는 너무 모자라지만 이런 패션이나 보여줬을 때도 그냥 서 있는데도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춤출 때는 멋있는 거를 저도 느끼거든요. 근데 서 있었을 때는 그 아우라가 나오기 어렵잖아요. 패션적인 것도 좋고 그냥 저의 마인드도 그렇고 그냥 서 있는데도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